정해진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일일 금요 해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 둘째 주 경마 주간의 시작인 사월 십일일 금요 경마일입니다. 어, 일단은 뭐 비가 많이 오거나, 어, 주로의 상황이 달라진 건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평소와 똑같은 주로의 흐름에서, 어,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특별한 상황들은 없습니다. 어, 최근 이제 금요 경주 흐름을 보면요, 예, 단 한 번도 저배당이 나오거나 인기마 접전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것도 지난주 결과고요. 뭐 이 주 전 결과를 봐도 그렇고요. 항상 중고배당이 속출하는 어려운 흐름으로 진행이 됐고, 이제 사월 십일일 금요 경주의 편성 구도도요, 음, 거의 매경주가, 어, 중고배당이 속출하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거고, 어, 특히 이제 중후반부로 갈수록, 예, 그런 흐름은 더 심해질 것이기 때문에, 어, 배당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떻게 배당이 나오는 경주를 잘 적중을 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그러면 사월 십일일 금요 해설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는 일 경주는 제주 일 경주입니다. 제주마 육 등급 팔백 미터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일단 육 번 가온천하 주행검사를 잘 뛰었죠. 그리고 구 번 캡틴 미소도 직전에 입상을 했고, 두 대의 마필이 저배당이고, 두 마필의 저배당 마권을 깬다면, 음, 이 번 명인여제입니다. 명인여제. 어, 제주건 서울이건 부산이건 저는 이제 좀 능력이 이, 안 되는 기수들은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음, 거의 절대 추천하지 않는데, 뭐 백 경주 중에 있으면은 뭐 한두 경주는 하겠죠. 뭐 이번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수에 대한 믿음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음, 재검 때 모습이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 이 말이 데뷔전에서 능력 부진으로 실격을 당하고 이제 장기간의 공백 후 재검받고 오랜만에 나오는데, 그때 당시에는 한 이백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갔는데 재검 때는 어, 말이 이백오십 킬로그램대로 굉장히 홀쭉해졌어요. 근데 홀쭉해진 반면에 굉장히 날렵해지면서 스피드도 좋고 탄력도 잘 나오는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어, 다이어트에 성공한 건 아니고요. 어쨌든, 음, 뭐 체중이 늘어난 거를 많이 줄이면서, 어, 분명 변화를 보이는 시점이고, 발주기 이점으로 경주 전개도 용이하게 풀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번 명인여제가 최저 배당 마권을 깰 수 있는 대안이다라는 판단입니다. 예, 다음은 서울 일경, 어, 부산 일경주입니다. 부산 일경주는 예, 곡산 육군 천이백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실전 경험이 많지 않은 말들이죠. 또는 데뷔전을 치르는 신마들이 출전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제일 세게 보는 말은, 어, 팔 번 저스트 샤인이라는 말입니다. 원래 이 말이 이 세 때 데뷔를 했어요. 어, 주행검사를 뛰고 데뷔전을 준비하다가 뭐 심각한 질병은 아니고요. 여러 가지 좀 자질구레한 질병으로, 어, 공백 후 재검받고, 어, 삼 세 초반이 된 지금 데뷔를 하게 되는데, 어, 원래 주행검사도 잘 뛰었고 주행 연습도 잘 뛰었고 출전만 하면 인기만 했어요. 그 당시에도. 근데 장기간에 공백 후 나와도 여전히 좋더라고요. 말이. 스피드도 좋고 탄력도 좋고 따라가는 전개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고 그래서 인기를 좀 얻는 마필이긴 하지만 데뷔전부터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팔 번 저스트 샤이니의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이경주입니다. 제주 이경주는 제주마 육 등급 구백 미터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약간의 혼전 구도이긴 한데요. 예, 그래도, 어, 입상권의 윤곽은 좀 가려지는 구도로 진행이 됩니다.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육 번 명품 최강이라는 말입니다. 어, 주행검사는 역시, 어, 작년 이 세 때 진행을 했다가 합격을 했어요. 그리고, 어, 또 데뷔전이 좀 늦어지면서 외부양 갔다 오고 재검받고 오랜만에 나오는데 뭐 재검 때 모습도 원래 좋습니다. 어, 원래 기본 걸음이 좋았던 말이기 때문에 순발력도 있고 따라가는 전개도 가능하고 뭐 이런 마필들이 어, 기본적인 자질을 따져봤을 때 육 번 명품 최강보다 나은 거 하나도 없기 때문에 육 번 명품 최강이 데뷔전부터 충분히 입상에 성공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경주입니다. 예, 다음은 부산 이경주입니다. 어, 부산 이경주는 예, 국산 육군 천사백, 음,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어떤 말에게도 다 부담이에요. 이번 경주는. 왜 그러냐면은, 어, 출전하는 마필들이 전적이 쌓여가면서 특징이 없어요. 뭐 외곽에 있는 어, 십일 번 금화펜서 직전에 따라가는 전개로 일 분 십오 초대로 뛰었는데 주로가 빠른 날이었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고요. 전적이 적거나 전적이 많거나 대부분의 마필들이 천사백은 뭐 천이백도 마찬가지지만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경주거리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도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칠 번 라운 플래터라는 말입니다. 삼 회전 경주에 이현종이 기승해서 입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회전 경주, 직전 경주 거의 꼴등을 해요. 어. 그러면 최근 두 번 못 뛴 이유가 있겠죠. 이유는 뭐냐? 직전에도 일 번 게이트, 이 회전에도 일 번 게이트였거든요. 이 회전에는 일 번 게이트였는데 그 당시에는 인코스가 무거웠기 때문에 선행을 간 이후에도 꼴등을 한 거고요. 직전 경주는 일 번 게이트에서 정말 최적으로 힘 한 발을 했는데 꼴등을 했습니다. 이유는 예, 모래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삼 회전 경주는 이윤종이 기승을 해서 선두 외곽으로 차분하게 돈 이후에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였는데 이번 경주도 보시면요. 빠른 말이라고 해봐야 닥터 매터스 정도가 하나 빠릅니다. 음, 다른 도전 마필들은 빠른 말이 없어요. 하늘평정 정도 빨라요. 그러면은 이런 말들이 나가면은 그 외곽으로 차분하게 따라가면서 모래 맞지 않은 전개가 가능합니다. 이런 말들은 순발력이 느리고요. 그런 전개만 가능하다면 삼 회전 경주 때처럼 어, 종반까지 끈기가 좋은 걸음을 충분히 볼 수 있다. 최근 두 번 못 뛴 이유는 분명하기 때문에 예, 그 점을 상쇄시킬 수 있는 경주를 만난 이번에는 선전을 기대하는 어, 칠 번 라운 플래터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삼경주입니다. 제주 삼경주는 제주마 오 등급 천 미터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이 백룡의 힘이 이제 최근에 삼 연속 입상에 성공을 하고 있는데, 아, 부러지면 이번 경주는 부러집니다. 어, 왜 그러냐 하면은 직전 경주도 그렇게 잘 뛴 건 아니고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으로 빠르게 나서야 되는데 이런 말들이 빨라요. 음, 빠르기 때문에 무너질 가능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 제가 기대하고 누리고 있는 말은 외곽에 있는 칠 번 영웅 본색이라는 말입니다. 어, 원래 이 말이 연속 입상을 할 정도로 기본 걸음이 좋았는데 최근 세 번 경주는 완전히 고전을 해요. 그러니까는 컨디션이 안 좋은지 문제인지 소속주에서도 그거를 판단하기 위해서 외부 휴양을 다녀옵니다. 그리고 외부 휴양을 다녀온 이후에 재검을 받고 나오는데 재검 때 모습은 정말 좋아요. 어, 컨디션 조절이 그리고 사양관리가 잘 됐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의 공백 후 오랜만에 출전이지만은 원래 기본 걸음이 좋은 말이고 연속 입상을 할 정도로 현재 유지하고 있는 컨디션은 베스트다라고 보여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칠 번 영웅 본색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삼경주입니다. 부산 삼경주는 곡산 육군 천사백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어, 발주기 처음엔 일 번 카우보이맨은 예전에 한번 잘 뛰었어요. 예전에, 아주 예전에. 어, 그리고 최근 실전에서 뭐 특징이 없고요. 사 번 닥터 컬린도, 어, 직전에, 어, 예전 경주에 비해서 조금 더 빨리 타이밍을 잡고 경주 종반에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였는데 한 번도 입상하지 못했단 말입니다. 구 번 썬나이트도 순발력은 부족하고 경주 종반에 끈기만 좋은 정도이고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그래서 기대하고 노리고 있는 말이 바로 발주기 점 있는 이 번, 어, 닥터 솔라라는 말입니다. 일 조 마방이 에, 무서운 게요. 이제 십구 조 마방이 김영관 조교사가 유월 삼십일 되면은 이제 나가거든요. 그러면은, 어, 일 조 마방이 아마 휩쓸 거예요. 어, 김영관 조교사가 한 해 백 승 이상 한 적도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일 조 마방이 최근에 기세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뭐 대상 경주 거의 싹쓸이 하죠. 그리고 원래 실력 있는 마방이잖아요. 항상, 어, 정면 승부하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좋아하는 마방이기도 하고요. 가장, 어, 어쨌든 능력 있는 마방의 마필인데 이 일 조 마방의 마필이라는 점에서 한 번 더 보셔야 되는 겁니다. 데뷔전에서는 무참하게 꼴등을 해요. 그러다가, 어, 재검받고 나왔던 직전 경주는 거의 꼴등을 하지만은 중반 탄력은 정말 좋아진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경주 중반 중반에 다른 마필 방해로 앞선에 나서지 못하는 경우들도 발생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발축이 이점이 있고 데뷔 후 컨디션 제일 좋고요. 어, 또 스피드가 없는 말도 아닙니다. 무작정 쉬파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더 앞선에서 빠르게 타이밍을 잡고 경주를 진행하면은 이번 닥터 솔라 뭐 기본적인 자질은 분명히 있는 말이고, 어, 이번 경주 상대들도 그렇게 센 말들이 아니기 때문에 데뷔 후 가장 나은 능력을 보일 타이밍입니다. 이번 닥터 솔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사경주입니다. 제주 사경주는 제주마 오 등급 어, 천 미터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뭐 저배당 마권은 있죠. 삼 번 백호여걸 직전에 삼 착, 외곽에 있는 팔 번 천지여왕 직전에 입상, 뭐 두 대 마필들이 인기를 얻는데 다른 도전 마필들은 무시할 정도로 두 마필의 능력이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사 번 전개속도입니다. 자, 이번 경주가 승군 첫 도전이에요. 그래서 대폭적인 감량 이점이 생겼죠. 원래 이 말이 능력이 별로 없는 말이었어요. 그러다가 장기간의 공백 후 이 회전 경주에서 굉장히 오랜만에 나왔는데 그때 당시에 예전보다는 추, 어, 추입력이 확실하게 좋아진 모습을 보이면서 사착을 했고, 직전 경주는 차분하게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후에 우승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아홉 번 뛰면서 한 번 들어왔는데 그게 바로 직전 경주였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경주에서야 드디어 뭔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승군 첫 도전이지만은 대폭적인 감량 이점도 좋고 뚜렷하게 상승세이고 이런 마필들이 이기지 못할 상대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 번 전개속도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중고배당 마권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사경주입니다. 부산 사경주는 국산 육군 천사백, 천육백 예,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거리 경험이 있는 말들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돼요. 그런데 그런 말들이 또 천육백 경주거리를 잘 뛰는 것도 아니에요. 뭐 이번 오아시스 그린 일조 마방의 마필이기도 하고 기본기는 있는데 아, 일조 마방의 마필들 가운데 이렇게 걸음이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최근 졸전이고요. 어, 이글파워 어, 이 회전 경주의 입상, 육 번 에런다이트 직전 메인 승부 경주의 주인공, 네, 기억나시죠? 그리고 팔 번 월드태양도 추입력이 양호한 말인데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어, 일조 마방의 십 번 닥터카라입니다. 직전에 사착을 했어요. 사착을 했는데 데뷔 후 가장 나은 능력을 보였습니다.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으로 빠르게 타이밍을 잡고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였는데 훈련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면은 직전보다 나아진 건 없습니다. 그런데 직전 정도 뛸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경주 빠른 말도 많지 않은 구도고요. 직전 천육백으로 늘어난 경주거리 어, 예전 경주에 비해서 확실한 변화를 보였단 말이고, 이번에도 직전 정도의 능력 발휘가 가능하면은 입상할 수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십 번 닥터카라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오경주입니다. 제주 오경주는 제주마 오 등급 천백십 미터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뭐 인기마 접종 구도로 끝나도 됩니다. 일 번 라스트타임 직전에 입상을 했고 삼 번 명품 함성도 직전에 삼 착이지만은 이 회전에 입상을 했어요. 그런데 인기 마필들의 복승률을 한번 보세요. 아, 인기 일 위인 명품 함성은 칠 퍼센트예요. 칠 퍼센트 복승률이. 그러니까는 열 번 뛰면 한 번도 못 들어오는 말이에요. 그리고 어, 라스트타임도 복승률이 삼십 퍼센트면 괜찮은데 직전에 정말 간신히 간신히 입상하는 정도였고, 예, 이런 말들이 최저배당이기 때문에 최저배당 맞고는 부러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오 번 똘똘 용맹입니다. 다른 건 잘 못해요. 차분하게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경주 종반에 끈기가 양호한 걸음을 보이는데 최근 경주는 계속 천 미터에 출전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는 경주거리가 천백십 미터로 늘어난 게 정말 유리하고요. 어, 최근 경주들 경주의 흐름이 계속 빠르게 진행이 돼도 타이밍을 잡고 일정하게 추입을 했단 말이기 때문에 천백십 미터로 늘어난 경주거리가 어떤 마필보다도 유리합니다. 그래서 오 번 똘똘 용맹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오경주입니다. 부산 오경주는 곡산오군 천육백 역시 장거리 경주로 진행이 되고 팔려주는 말들이 많아요. 혼전이죠. 그렇죠? 그리고 노려야 될 마필들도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최저배당 마권이 뭐 열다섯 배 이렇게 갈 거예요. 어, 아마도. 예, 그런 가운데에서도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십 번 성실천하입니다. 음. 이 회전 경주에서 유광희가 이승을 해서 고배당 마권을 터뜨렸어요. 어, 그런데 원래 실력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저는 직전에도 추천을 했는데 선행을 나선 이후에 사착밖에는 못했어요. 근데 선행을 나서고 덜미를 잡혔지만은 같이 뛰었던 상대들이 이번 경주에 출전하면 무조건 인기 일 위입니다. 그럴 정도로 편성은 셌어요. 그리고 직전 경주 유광희, 유회전 경주 유광희. 근데 이번에는 누구예요? 박재희죠. 한 걸음이라도 더 뽑아내겠죠. 그래서 나은 기세로 교체되었고 최근에 행보도 좋고 배당도 적절할 것이고 그래서 십 번 성실천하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육경주입니다. 제주 육경주는 제주마 사 등급 천백십 미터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어, 역시 인기 마필들이 있죠. 예, 구 번 삼다퀴는 이런 스타일의 말들은 조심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 회전 경주에서는 인기를 얻고도 사착밖에는 못했거든요. 또 직전 경주는 인기를 얻고 차분하게 선행으로 기-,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후속 마필들을 십이 마신을 이겨요. 그러니까는 인기마이지만은 언제든 부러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뭐 경주 조건 좋죠. 발주기가 외곽으로 불리한 것 제외하고는. 그런데 또 능력 발휘를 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을 놓고 하는 건 아닙니다. 발주기점은 일 번 미래명장, 예, 백전 뛴 말이고, 아, 이런 말들이 인기를 얻는데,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육 번 광해전차입니다. 광해전차. 직전 경주가 이제 원래 삼 등급에서 뛰다가 사 등급으로 내려온 첫 번째 경주였어요. 그러니까는 오십칠 점 오, 예전보다는 부중이 높았죠. 그래서 삼 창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직전에 삼 창을 했으면은 원래 부중이 좀 더 증가를 해야 돼요. 근데 이번 경주는 미래명장이나 삼다퀸 이런 말들이 부중이 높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낮은 부중의 이점도 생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직전 경주 하위군으로 내려오자마자 삼 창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경주 조건이 좋아진 이번에는 직전 이상의 능력 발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육 번 광해전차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육경주입니다. 부산 육경주는 국산오군 천이백 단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역시 팔려주는 말들이 많아요. 뭐 경남 드래곤이 어, 대상 경주에 출전했다고 직전 경주에서도 인기 일 위였지만은 최저배당이었지만 부러졌던 말이고, 뭐 서기 레이디, 마더축제, 해피태양, 뭐 능력은 다들 비슷비슷합니다. 자, 선전을 기대하는 말은 사 번 해피태양입니다. 예. 직전 경주 순발력을 바탕으로 선행을 나서니까는 경주 종반의 끈기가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우승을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이번 경주도 선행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외곽에 있는 빠른 말들이 있긴 한데 순발력이 비슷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발주기 이점이 있고 직전에 기세가 올라온 사 번 해피태양이 선행을 나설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나가면서 경주를 진행하면은 부중은 증가했지만은 말이 한 오백 킬로미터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부담 중량에 그렇게 크게 영향도 없는 말이고, 다시 한번 선행을 나설 수 있는 찬스를 맞이해서 앞선에서 빠르게 타이밍을 잡으면은 종반까지 끈기가 좋은 걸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 번 해피태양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칠 경주입니다. 제주마 삼 등급 천백십 미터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이 몇 배 나올 거예요? 두 배 나올 거예요? 두 배? 예, 칠 번 드림매직 복승률 구십 퍼센트, 팔 번 한라왕자 어, 직전에 입상. 예, 두 대의 마필들이 최저배당인데 저는 쉽게 끝난다고 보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런 말들도 스피드가 있는 말들이고 최저배당을 형성하는 두 대의 마필들이 경주 조건이 불리해진 상황에서 발주기가 외곽으로 밀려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쉽지 않다라는 거죠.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선전을 기대하는 말이 외곽에 있는 구 번 범나비입니다. 범나비. 기, 몰기 좀 까다로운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어, 왜 어떤 말이냐면은 스피드는 느린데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맨 뒤에 있거든요. 그래서 경주 초중반에 느린 거를 계속 추진하고 밀어서 선두권으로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붙여줘야 되고 직선주로에서도 최선의 탄력을 끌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몰기 까다로운 말이기 때문에 최근 세 번 김용섭이 기승을 했거든요. 아, 맞지가 않는 거죠. 그런데 사회전 경주에서는 전현준이 기승을 해서 우승을 했고 이번에는 다시 전현준을 태웠기, 태웠기 때문에 앞에 가는 인기 마필들이 접전으로 무너지거나 못한 능력을 보인다면 구 번 범나비가 올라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 번 범나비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칠 경주입니다. 부산 칠 경주는 국산오군 천삼백 중거리 경주로 진행됩니다. 역시 혼전입니다. 팔려주는 말들이 많아요. 그죠? 예, 직전에 상승세인 말들도 많고요. 예, 상하이 썬더 직전에 입상, 소굿 직전에 우승, 예, 사 번 식스이어로 직전에 우승, 오 번 그레이트 톱 직전에 삼 차, 외곽에 있는 십 번, 십일 번 플라잉 에이스 직전에 우승. 어, 다들 상승세예요. 그런 가운데에서도 직전에 가장 인상적인 걸음을 보였던 말은 십일 번 플라잉 에이스입니다.
자, 기승기수의 교체가 어, 정말 많은 변화를 보인다라는 것을 직전 경주에 보여줬고요. 그리고 직전 경주에서도 차분하게 선입으로 경주를 진행한 이후에 굉장히 여유 있게 이겼고요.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감량 이점이 좋고요. 발주기가 외곽으로 불리한 거 딱 하나만 불리한 조건입니다. 그 외에는 다 좋아요. 훈련 때 컨디션 좋죠. 능력 있는 기수 기승했죠. 직전 대비 감량 이점이 있죠. 네. 그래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마필은 외곽 있는 십일 번 플라잉 레이스다. 십일 번 플라잉 레이스의 선전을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제주 팔 경주입니다. 제주 마지막 경주는 제주마 이 등급 천삼백 경주거리로 진행이 됩니다. 자, 외곽 있는 팔 번 무림영웅하고 구 번 새벽 질주가 최저배당인데요. 어, 이거는 최저배당이 들어와도 틀려야 돼요. 왜냐하면은 두 대 마필들이 모두 다 승군전이에요. 승군전. 예. 모두 다 삼 등급에서 뛰다가 이 등급으로 처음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천삼백 경주거리가 어떻게 돼요? 제주 천삼백 경주거리가 곡선 구간이 바로 나오죠. 곡선이. 예. 그래서 자리 잡기 정말 힘듭니다. 예. 이 저배당 마권은 어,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추천하지, 추천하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전을 기대하는 말이 발축 이점 있는 일 번 예, 광아이 챔프입니다. 예, 아시는 분은 아시다시피 광아이 챔프는 일 등급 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장기간의 휴양 공백, 레이팅 하향 조정으로 직전 경주부터 이 등급에서 뛰었어요. 근데 직전에 오랜만에 나왔는데 십 번 게이트예요. 예, 그러니까 자리를 잡을 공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그냥 취입을 하고 말았는데 또 직전 경주가 끝나고 짧은 기간 외부 휴양을 통해서 컨디션도 다시 조율을 했고요. 이번에는 드디어 일 번 게이트입니다. 그리고 박성광이 기승을 해요. 어떻게 타겠어요? 그냥 죽자사자 선두권으로 밀어보시겠죠. 그러면은 맘만 먹으면은 선행까지도 가능한 편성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일 번 광아이 챔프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중고배당 마권을 노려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부산 팔 경주입니다. 부산 팔 경주는 혼합사군 천사백 중거리 경주로 진행이 됩니다. 자, 금일 승부에서 가장 중요한 메인 승부 경주로 공략을 합니다. 예. 어, 이번 경주가 저배당으로 생각한다. 나는 인기마 접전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저하고 함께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뭐 오십 배, 백 배 이런 배당을 노리기 때문이죠. 일단은 육 번 윈드블릿이 대상 경주에 출전했지만은 이 회전 일반 경주에서도 고전을 했단 말이고요. 칠 번 포켓밀리언은 직전에 경주 동영상을 이제 복귀를 하시는 분들은 야, 저렇게 경주 전개가 진행이 되면 어떤 말이든 들어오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선입으로 탔는데 앞에 세 마리가 갔거든요. 그 세 마리가 선행 접전으로 다 무너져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들어온 겁니다. 앞말임에도 부진이 증가했고 천사백 경주거리를 잘 뛴 적도 없고, 이런 말들이 최저 배당이에요. 뭐 도전 마필들 앞선에 놔두다 쓰는 말, 뭐, 뭐 플라잉 크라운은 뭐 뭔 말이에요? 하이퍼포스는 직전에 입상을 했지만은 어, 발주기 이점으로 선두권에 빨리 나섰지 차분하게 참고 있으면 맨 뒤에서 그냥 추입하는 말이고, 미스터 울프도 직전에 선입으로 끈기를 보였는데 이 회전, 삼 회전, 사 회전 계속 고전했던 말이고, 예, 이런 말들이 배당판의 흐름을 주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부산 경마 특유의, 예, 중고배당이 터지는 경주이고, 아무도 관심 없는 말, 예, 아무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말, 예, 그런 말이 들어오는 경주입니다. 그리고 그 말을 제가 찾았기 때문에 어, 거의 종합치 백판이죠. 당연히 오십 배, 백 배를 노리는 메인 승부처로 공략을 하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사월 십일일 금요 해설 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월 둘째 주 경마 주간의 시작인 사월 십일일 금요 금요일입니다. 건승하시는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